안녕하십니까. 제주책방 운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거대한 가속이라는 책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뉴욕대학교 스턴 경영대학원 마케팅 교수이신 스콧 갤러웨이 교수님이 쓰시고 박선영님이 번역하신 책입니다. 스콧 갤러웨이 교수님은 미국 비즈니스계에서 브랜드 전략과 트렌드 예측에 가장 정통한 전문가이자 실리콘밸리 창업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분석가로 꼽힌다고 합니다. 미국의 엠비에이 종합정보업체 포이츠 앤 퀴츠가 뽑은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스쿨 교수 중 한 명이며 세계 경제 포럼이 뽑은 내일의 글로벌 리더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프로핏, 레드 엔벨로프, 아이투를 비롯해 아홉 개의 회사를 설립했고 뉴욕타임스 컴퍼니, 어번 아웃피터스, 유씨 버클리 하스 경영대학원에서 이사를 역임했다고 합니다. 이 책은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일 장에서는 빠르게 재편되는 비즈니스 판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훨씬 더 강해지는 세상이 되었고 현금이 최고가 된 시대가 되었으며 소셜미디어의 시대가 되었고 검색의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더욱 강력해진 플랫폼 제국의 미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빅포와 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사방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서 시장을 장악하고 있으며 그 덩치는 더욱더 거대해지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또 다른 시장 교란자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다양한 분야에서 급성장하고 있는 유니콘 기업들과 그로 인한 시장의 변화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는 위험과 혁신이 기다리는 고등교육이라는 제목으로 아이비리그라는 카스트 제도가 지배해온 미국의 고등교육도 거대한 가속의 흐름에서 예외가 될 수 없고 큰 변화의 흐름을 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서는 거대한 가속이 우리에게 남긴 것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변화하고 있는 자본주의 그리고 전대미문의 자본시장의 상승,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 빈부격차, 거대 기업들의 착취 이런 것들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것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세상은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이 변했고 지금도 많은 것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이미 세상에서는 거대한 가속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애플의 가치가 일조 달러가 되기까지 무려 사십이 년이 걸렸는데 일조 달러에서 이조 달러로 늘어나는 데는 고작 이십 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같은 기간 테슬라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높은 자동차 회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몸값이 토요타, 폭스바겐, 다임러, 혼다를 합친 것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일상이 되고 있는 요즘 물가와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고 경제는 아직 최악의 상태에 도달하지 않았다고들 설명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 분기에 경제는 더 깊은 불황을 겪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들려오는 소식들을 종합하면 정말 그런 전망이 맞을 것처럼 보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는 전례 없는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대부분의 업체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 시기에 호황을 누린 업체도 있습니다. 비대면 재택근무가 확산되면서 줌을 통한 미팅과 학습이 일상화되었고 덕분에 줌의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재택근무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가구업체와 집수리 관련 업체의 매출도 크게 늘었습니다. 코로나로 외식 문화가 타격을 입으면서 어려움을 겪던 식당들은 테이크아웃 및 배달에 발빠르게 적응하게 되었고 덕분에 배달이 이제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달업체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침체일로를 겪던 경제는 제로금리까지 떨어진 저금리 정책과 이천팔 년 금융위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막대한 양적 완화와 정부의 재정지원 덕에 다시 살아난 듯 보였고 코로나로 인한 치명률도 낮아지면서 코로나도 독감 수준으로 풍토병이 되어가는 듯이 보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발생했고 덕분에 물가는 급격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물가를 잡기 위해 페드는 양적 완화를 중단하고 지속적으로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 기업들의 주가는 맥을 못 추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일론 머스크는 막대한 돈을 들여 트위터를 인수했고 중국 공장의 생산량까지 감소하면서 테슬라 주가는 고점 대비 많이 추락한 상태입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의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기로 했다고 하는데 잘한 결정인 것 같습니다. 애플도 아마존도 구글도 페이스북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업체들은 팬데믹으로 인해 이미 많은 수혜를 입었습니다. 그동안 독점적인 시장 지위를 이용하여 막대한 현금을 축적하고 있었고 관련 분야를 독점하여 지금도 엄청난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경쟁자는 위협하여 제거하거나 엠 앤 에이를 통하여 사들여서 독점적 지위를 굳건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다양한 분야에서 독점을 창출하기 위해 기술 개발에도 엄청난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웨어러블 기기를 만들어 생태계를 지속 확장하고 있으며 구글은 안드로이드 진영의 모든 이용자 정보를 이용하여 광고 수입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시장에 나온 지 십 년도 되지 않은 애플워치의 규모는 이미 세계 최고의 시계업체인 롤렉스의 네 배 이상으로 커졌으며 안드로이드 검색 시장을 점령하고 있는 구글은 애플에 매년 백이십억 달러를 지불하며 아이오에스 운영체제의 검색 시장까지 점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위기를 겪으면서 강자는 더 강해지고 약자들은 대부분 소멸됐습니다. 그래도 아마존의 횡포에 대항하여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한 쇼피파이는 대단해 보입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이지만 말입니다. 호텔을 하나도 소유하고 있지 않으면서 세계 최대의 숙박업체가 된 에어비앤비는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운전자의 근로자 인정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버에 비하면 성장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큰 타격을 입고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지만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크루즈 여행 수요, 수요, 수요도 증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챗 지피티가 등장하는 등 에이아이의 성능이 향상되고 관련 분야도 확대되면서 교육시장도 엄청난 변화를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야말로 세계는 거대한 가속이 일어나는 격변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격변의 시대에는 새로운 변화에 맞추어 변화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소멸되고 말 것입니다. 코로나로 변화된 세상은 그런 변화를 더욱더 가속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화에 적응하지 않으면 도태될 것입니다. 현실은 곧 변화해서 없어질 게 없으므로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변화하는 세계를 직시하고 거기에 발맞추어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상 거대한 가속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